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돌라콘이 있는 날인데 챙겨서 나갈 거예요. 여러 특친들을 만나고 오프에서 알게 된 특친들을 만나고 네 시인가? 네 시인가 그때가 레드카펫 내부에서만 한대가지고 포기를 했거든요. 귀엽죠? 푸덩이, 떡냥, 밤떡냥, 왕밤떡냐랑 푸덩이에요. 귀엽죠? 그러면 일단 나가볼게요. 챙겨서 나가볼게요. 썬더도 있고 썬더 있고 위에는 운동복을 입었어요.
앞에 커피차 있어. 아니, 아직 안 해.
신기한데?
아, 나 근데 아직 친구랑 있어.
에이티즈.
있어서.
카페로 갑니다. 이게 뭐?
이제, 이제 좀만 쓰면 되겠다.
응.
여기. 저거 다른 거 다.
귀여워.
응. 트럭 찍었어?
나는 트럭 찍었어.
이거 로그인은 안 해도 되겠죠? 콘서트 때 써놨던 건데 그리고 안 준 거예요, 제가.
산, 산덩이? 산, 산냥? 산냥이? 산동이 맞지 않아?
아, 그 산이 공식은
어. 고마워. 다행이다.
너무 쬐끔해. 윤호, 민기, 종호만 없는 거. 아, 윤호 있고.
윤호 있어.
민기랑 종호만 없구나.
어머, 귀여, 귀엽, 귀엽네.
민기 올 거야, 민덕이. 그래, 종호 딱 맞네.
나 종호 집 언제까지 엔지, 그 될 때, 컷 될 때까지 하면 돼.
아까 쏘던 거 할 걸.
아, 그러네.
미안.
어, 왜?
어, 됐다.
어, 어, 자, 여기서 내가 알아서 잘라줄게.
기다려봐, 해봐.
한 손으로 해줘, 한 손으로.
맞아, 한 손.
이, 이산, 이산. <laughs> 최산과 정윤호. 아, 고마워. 한 입 먹을 사람.
이 최산 이거 어떻게 뜯냐. 우와, 사과도 있어.
야, 근데 나 이건 처음 봐. 나 이거 진짜 처음 봐. 아니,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응.
나도 처음 봐.
어.
근데 나 이것도 처음 봐.
우영이, 우영이. 우영이, 우영이.
우영이.
졸라. 와, 이거 귀엽다. 성아 아니야?
아, 이거 성화잖아. 이거 찍어야지.
<laughs> 성아 아니야? 어디 민기. <laughs> 우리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거야?
내 취향 사준대요.
사진배우는 뭐야?
조카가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무슨 핑인지 몰라. 열심히 찍는 중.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나대? <laughs> 아니, 네 손이 나댄다는 거야, 알겠지? 너가 나댄다는 게 아니라? 아니야, 난 널 그렇게 생각한 적 단 한 번도 없어. <laughs> 진짜야, 그건. 아이콘, 아이콘.
네, 멤버분들 모실게요.
잘 모르겠네요.
아니, 자리가 주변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요.
어머.
아니 아니. 왜 얘네만 단독샷 나와?
<laughs> 댕중디라서. 응, 귀엽다.
어, 들고 찍어 여기 앞에서.
부끄러워.
헐, 아니야. 일 초면 돼. 내가 찍어줄게.
안 돼! 너무 부끄러워! 부끄러워! 어, 찍었어. 아, 이거 동영상 찍고 있었어.
아.
귀여워. 귀... 아! 저 뒤에 이상한. <laughs> 아, 어, 야, 왜 잘라요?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왜. 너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는 당신 남편, 여기는 당신 남편.
연동 되면 이상한 거 아닐까? <laughs>
상암 상암 상암.
Live in Seoul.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 앨범이 나올 때마다
그럼 이렇게 에이티즈가 모였으니까 아이돌 라디오 시그니처 코너죠.
네.
메들리 댄스 한번 해볼까요?
Say one, two, three, go! 멈추고 싶은 순간이 와도 머리 한번 쓸어 넘기고 외쳐.
이런 게 바로 멋입니다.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요. 조심히 들어가요. 네, 지금까지 에이티즈였습니다. 둘, 셋, 에이티즈 감사합니다. 좋은 추석 보내세요. 좋은 연휴 보내세요.
아, 이거 한 손으로 따야 되는데. 이거 어디서 이 사람 멋있는 거 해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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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보고, 나 한번 해보고. 괜찮아.
근데 언제예요?
언니 진전이 없어.
넘기겠습니다.
<laughs> 넘기겠습니까? 에, 에, 야, 이거 내가 잘라줄게.
오, 됐다.
됐어. 선우야, 짜다고 올게. 응. 하나.
이렇게 했다가 뗄래?
어, 떼자. 으, 수제 부메랑. 언니한테 그러면 어떡해. <laughs> 진이야, 어. 야, 아까 나보고 언니라며. 네가 나보 내가 뭐 니보다 삼백 킬로를 더 먹었니 어쩌니 막 이랬잖아.
삼십 킬로밖에 안 먹었어.
아, 삼십, 삼십 킬로? 야, 놔둬, 놔둬. 지만 가게 놔둬. 지만 가게 놔둬.
이 분 남았대.
일 분인가 이 분?
안녕하세요.
어, 다시. 엔지.
근데 사진 되게 멋있겠다.
그니까, 어, 간다, 하나. 됐어.
사람들이 대학생 애들 다 월요일에 다 오라놨잖아.
티니로그 끝.